씨브이씨 이천십삼 채용박람회가 있었습니다. 국화향기와 함께하는 행복한 동행이 있었습니다. 국어국문학과 취업캠프가 있었습니다. 인문학 세상에 희망을 전하다가 있었습니다. 제십오 회 자원봉사 대축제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씨브이씨 이천십삼 채용박람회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박준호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십일월 오일 화요일부터 칠일 목요일까지 삼 일 동안 스포츠과학관에서 제구 회 씨브이씨 이천십삼 채용박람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채용박람회는 충남 디스플레이 산업기업협의회, 충남 일자리 지원센터, 충남 디스플레이 협력단이 주최하여 이십여 개 기업과 기관이 참여하고 주산학 상호 협력을 위한 지역사회의 행사에 지원하여 공헌과 봉사를 통해 우리 대학의 위상 정립과 이미지를 제고하여 활발한 공연 활동으로 동아리 학생들의 실력 향상과 선문인이라는 자긍심을 고취시키고자 기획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경진대회는 씨브이씨 이천십삼의 부대 행사로 디스플레이 산업을 비롯한 아이티 산업의 관심과 이해 증진 등을 목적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첫날 화요일에는 개막식 및 테이프 커팅이 진행되었고, 둘째 날에는 생활 속 평범한 일상에서 만들어낸 스마트폰 영상 수상작 상영과 산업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대학생 비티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영상 경진대회 시상식을 마지막으로 씨브이씨 이천십삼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행사가 국내 디스플레이 산업의 현황을 한눈에 살펴보고 디스플레이 산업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서문 위클리 뉴스 박준호 기자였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일일 천안 아산역에서 국화꽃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경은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금요일 천안 아산역 역사내 맞이방에서 국화향기와 함께하는 행복한 동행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라는 주제로 제이 회 국화 디자인 전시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차별화된 철도 여행의 마케팅 제공으로 지역과 소통하고 상생을 도모하며 코레일의 열차 타기 운동의 홍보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먼저 개회식으로 주요 내빈들의 테이프 커팅 및 기념 촬영이 있었습니다. 그 후 뉴그린 농원 대표의 인사말이 있었고 선문대학교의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축하 공연으로는 마술 공연, 아카펠라, 클래식 기타 등 다양한 공연이 있었고 선문대학교 동아리인 샤프 뮤지션, 마기, 러스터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어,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저희 샤프뮤지션이 초대돼서 거기서 공연을 하게 된 게 정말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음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또 참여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샤프뮤지션 화이팅!
또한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여 전시회를 관람하였고 국화 분재와 대국 등 국화를 판매하기도 하여 이에 나온 판매 수익금 전액은 지역 소년소녀 가장과 무의탁 노인에게 케이티엑스를 이용한 관광여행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번 천안 아산역 국화꽃 전시회를 통해 지역의 발전과 열차 이용이 증대하길 바랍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경은 기자였습니다.
날이 추워지는 요즘 따뜻한 보금자리를 마련하려는 국어국문학과 고학년들을 대상으로 원화관에서 취업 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용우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국어국문 학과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취업 프로그램이 이천십삼 년 십일월 칠일 수요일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원화관 삼백일 호에서 국어국문학과 취업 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취업 프로그램은 입사 서류 작성, 말하는 법 교정 등 가장 기초적이지만 중요한 내용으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되었으며 이후 개인별 컨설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진행별 항목으로는 입사 서류 작성법, 나를 표현하는 방법, 말하는 방법 순으로 진행되었고 전문 강사의 강의 위주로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이루어진 이번 취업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졸업 후 사회에 나가 자신의 역량을 아낌없이 펼칠 수 있게 도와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용우 기자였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삼십일 인문학 세상에 희망을 전하다 프로그램으로 서명희 명창 다문화 어울림 우리소리 한마당 특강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경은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수요일 오후 네 시 선문대학교 원화관 아트홀에서 인문학 특강이 있었습니다. 이번 인문학 특강은 서명희 명창이 우리 소리 한마당이라는 주제로 강의하였습니다. 판소리 가야금 명창인 서명희 교수는 판소리 보존회 이사, 국악단 소리계 이사장을 하고 있으며 제구 회 박동진 명창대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경력이 있습니다. 또한 국립민속국악원 단원인 정광진 고수도 함께하였습니다. 이번 특강은 내국인 학생뿐만 아니라 외국인 학생들도 많이 참석하여 판소리 특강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먼저 서명희 명창이 판소리에 대하여 소개를 하고 흥부가를 시작으로 판소리 공연과 가야금 연주가 있었습니다. 그 후 정광진 고수가 민속음악에 대한 설명과 함께 민속민요인 신화이를 대금으로 연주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특강에서는 학생들과 함께 아리랑 등 우리 민요 등을 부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하는 시간을 가진 후 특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어, 갑자기 수업 중에 이런 공연을 특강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보게 되었는데요. 어, 생각보다 되게 갑작스럽게 보게 된 공연인데도 우리나라 전통 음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걸 설명해 주시고 또 자세히 알려주시면서 공연을 하셔서 굉장히 좀 모르던 것도 많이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번 공연을 통해서 뭔가 학교에서 이런 공연이 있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되었고, 앞으로도 이런 공연이 좀 학교에서 많아서 많은 학생들이 이런 공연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특강으로 선문대학교 학생들이 판소리에 대하여 많이 알게 되고 우리 소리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경은 기자였습니다.
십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본관 일 층 로비에서 제십오 회 자원봉사 대축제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석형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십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본관 일 층 로비에서 제십오 회 자원봉사 대축제가 있었으며 마지막 날에는 보고대회 및 봉사상 시상식과 장학금 전달식이 본관 백이십이 호에서 있었습니다. 선문대학교 사회봉사센터에서 주최한 이번 행사는 자원봉사활동을 격려하고 건학이념 실천을 고취하고자 자원봉사보고회, 전시회 및 이벤트와 시상 소식을 학생들에게 알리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식은 일, 이 부로 나누어 사회봉사센터 최강석의 사회로 개회가 시작되어 모든 참석자들의 국민의례가 있었습니다. 후에 이재영 교목실장의 축도와 황선조 총장의 봉사상 수여와 표창패 수여가 있었으며 김춘미 사회봉사센터장의 장학금 전달이 있었습니다. 봉사상 교직원 부문은 관제팀의 기흥서, 문헌정보지원팀의 김성호가 수상하였고 학생 개인 부문에서는 윤은지외 다섯 명, 단체 부문에서는 사닥다리외 다섯 팀이 수상하였습니다. 교직원 후원 장학금은 신성문의 스물아홉 명이 수상하였고 마지막으로 표창 및 감사패는 아산시청 사회복지과 김성미외 세 명이 수상하였습니다. 황선조 총장의 격려사와 사회자의 광고로 일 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부에서는 해외봉사단, 사닥다리, 나누리, 국제 피티피, 샤플 뮤지션의 활동 영상 및 축하 공연이 있은 후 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네, 저희가 해외봉사 가기까지 한 삼 개월 동안 많은 준비해왔었는데요. 네, 저희가 준비해온 걸 보상받는 기분이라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선문대학교 사회봉사센터에서 주최한 자원봉사 대축제가 학생들의 자원봉사활동을 북돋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석형 기자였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수강 신청 기간입니다. 모두 원하는 대로 시간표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황진경이었습니다.